네, 안녕하세요. 무무입니다. 오랜만에 펫타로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본의 아니게 지금 여러분들하고의 그 약속을 좀 어기고 있는데 요새 지금 계속 바쁘다 보니까 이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도 5시거든요. 오전 5시. 그래서 어차피 이 펫타로 같은 경우에는 뭐 자막이 따로 없다 보니까 한 20분이면 작업해서 편집해서 올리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은 제가 최대한 펫타로 영상을 좀 많이 찍어서 기다리시지 않게끔 최대한 제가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제가 애니멀 커뮤니케이션 상담을 하면서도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기도 하는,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이기도 하기 때문에 보호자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많이 신경이 쓰였던, 그리고 궁금하셨던 바로 내 반려동물은 집에 혼자 있을 때 기분이 어떨까? 라는 주제로 한번 해볼까요? 반려동물이 집에 혼자 있으면 어떨까요? 기분이 어떨까요? 뭐 외롭기도 하고 어떤 때는 뭐 그냥 무덤덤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이제 뭐 친구 강아지를 이제 데리고 와주는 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것보단 좋겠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또 외로운 아이를 하나 더 만드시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저희 펫타로 이제 하기 전에 유의사항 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마음에 들지 않은 카드가 나왔다고 해서 뭐 서운해하시거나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어떤 만족도를 위해서 이 펫타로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반려동물의 마음을 듣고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거니까 너무 마음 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타로 카드는 해석보다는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선택이 잘못되면 해석도 잘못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이 정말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질문을 했을 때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숫자나 뭔가 좀 눈에 들어오는 카드, 1번 카드, 2번 카드, 3번 카드, 4번 카드, 눈에 들어오는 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하나, 둘, 셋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띵샤. 이제 명상 용품 중에 있죠. 사운드 테라피로도 이 띵샤에 맞춰서 그냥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숫자나 눈에 들어오는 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 제가 이제 기준점을 드릴 거야. 1번의 기준점, 2번의 기준점, 3번, 4번의 기준점 이렇게 드릴 건데 그 기준점은 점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기준점을 드리는 거냐면 나중에 같은 주제로 또 물어봤을 때 이제 좀 기준점이 있으면 아, 내가 지금 잘해주고 있구나. 아, 내가 조금은 더 잘해줘야 되겠구나. 그런 기준을 우리가 그런 어떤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기준점을 드리는 거지 여러분들에게 점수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여러분들께서 강아지들, 고양이들한테 하시는 거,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감히 점수를 매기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아지뿐만 아니라 고양이, 매미, 아니, 매미래. 저기 뭐야, 이제 오전 5시니까 이제 <laughs> 약간 좀 정신이 나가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고양이, 하여튼 다른 동물로도 얼마든지 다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저는 아마 보편적으로는 이제 강아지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나중에 고양이 타로가 나온다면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만들고 있는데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고양이 타로가 나온다면 고양이 타로도 제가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제가 직접 만든 무무도그 오라클 카드로 할 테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 더 기억이 났네요. 호칭을 제가 다 엄마라고 할 거예요. 편의상 엄마라고 할 거니까 내가 아빠인데 왜 엄마라고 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아빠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아니면 만약에 내가 누나다, 언니다 그러면 그냥 내가 그냥 누나, 언니로 이렇게 스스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음속으로 내 반려동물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를 들어서 미미야, 너는 혼자 있을 때 기분이 어때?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직 지금 선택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제가 질문을 하고서 띵샤를 한번 이렇게 치면 그때 떠오르는 숫자나 그거 눈에 들어오는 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두 개가 나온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쳐드릴 테니까 이미 선택하신 분들 바꾸시지 마시고 제가 다시 한번 쳐드릴 테니까 그때 딱 하나의 숫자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누구누구야, 너는 집에 혼자 있을 때 기분이 어때?
헷갈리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이미 선택하신 분들 바꾸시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아, 죄송합니다. 다시 치겠습니다. 다시. 누구누구야, 너는 집에 혼자 있을 때 기분이 어때? 자, 그러면 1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한번 살펴볼게요. 2번 카드 올려다 놓고 보이시나요? 썰티 카드, 그 다음에 힐링 카드. 자, 먼저 salty 카드. 아이고, <laughs> 우리 강아지가 봐도 삐져 있어 보이죠? 두 앞팔, 아, 앞팔이 아니죠? 두 앞 다리를 이제 팔짱을 낀 채 삐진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쵸? 눈썹부터 눈, 코, 입까지 한 곳으로 몰려 있어요. 여러분은 그 카메라 어플 중에 그 오목거울 같은 그 카메라 기능 아시나요? 그거 하면 되게 뭔가 화나 있는 표정이잖아요. 그쵸? 딱 그런 표정이에요, 지금. 삐져 있는 거죠. 이 salty라는 뜻은 그냥 삐지다라는 뜻보다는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툴툴대거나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툴툴대거나 삐지거나. 뭐 때문에 삐졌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뭐 때문에 삐졌을까요? 뭐 때문에 삐졌냐면 우리 강아지가 뭐 입고 있어요? 그쵸? 모자 쓰고 아주 검정 넥타이를 매었어요. 나갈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도 나갈 준비가 됐었는데 왜 나는 안 데리고 나가냐, 이런 마음인 거죠. 자기도 나가고 싶은데 이 파란색 의자는 자기만의 공간을 뜻해요. 자기만의 그 공간에 앉혀놓고, 우리 엄마는 지금 없잖아요, 여기에. 그쵸? 그러니까 왜 나는 여기에다만 놓고 왜 엄마만 나가냐, 나도 나갈 준비가 됐는데, 이런 마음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 자기만의 그 공간, 그러니까 자기 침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방석이 될 수도 있고, 거기 이제 혼자 앉아서 아, 우리 엄마 언제 오냐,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짜증내서 약간 좀 짜증나고 툴툴 대면서 우리 엄마 언제 오냐 이렇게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데리고 나가지 왜 나는 안 데리고 가는 거야, 이런 마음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도 나갈 준비가 됐는데, 그쵸? 그래서 이제 옆에 힐링 카드 한번 보시면요.
보이시죠? 자, 이 힐링 카드에 이 검은색 이 칠해져 있는 부분요. 에너지, 이제 검은색 에너지라고 하는데 부정적인 마음을 뜻해요. 이를테면 뭐 짜증, 뭐 분노, 막 투덜투덜 그런 마음. 어디다가 털어놓고 싶은 거예요. 어디다가 이제 스트레스를 약간 좀 풀고 싶고 그런데 그런 마음이 어디 풀 데가 없으니까 그런 마음이 차곡차곡. 먼저 그 전에 왜 얘가 짜증이 났겠어요? 나도 나갈 준비가 됐는데 못 나가서 그런 마음을 어디다가 털어놓고 싶은데 그런 마음을 털어놓지 못하다 보니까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때쯤이면, 근데 이제 그때쯤이면 엄마가 짜잔하고 나타나서 내 마음을 위로해주고 치유해준다고 하네요. 엄마가 올 거라는 건 알고 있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엄마가 올 때까지는 좀 많이 투덜투덜한 마음이 쌓이지만 또 그런 쌓인 걸 또 엄마가 나타나면 한 번에 사르르 녹여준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강아지 입장에서 엄마가 들었다 놨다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laughs> 그래서 salty 카드랑 힐링 카드를 정리하자면, 나도 나갈 준비가 됐는데 왜 나는 안 데리고 가는 거야? 우리 엄마 언제 오냐? 우리 엄마 언제 오냐? 나 지금 벼르고 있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런 마음이 점점 쌓이지만 엄마가 짜잔 하고 나타나서 우리 애기의 마음을, 짜증났던 마음, 투덜거렸던 그런 마음을 한 번에 사르르 녹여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별 다른 큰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준점을 드린다면 저는 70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2번 카드 한번 볼게요. 자, 2번 카드 보시면 플레이 카드, 그 다음에 Expectation 카드가 나왔네요. 그쵸? 플레이 카드, Expectation 카드. 그쵸? 근데 애기가 보통 아이가 아니지 않나 싶어요. <laughs> 봤을 때 이 두 개의 카드가 나왔으면 약간 좀 느낌이 하여튼 그런데, 자, 우리 강아지 한번 좀 볼게요. 이 강아지가 어찌 보면 그냥 걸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혀가 뒤로 젖혀져 있어요. 뛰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애기가 또 공을 가지고 앞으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딱 봐도 혼자 있을 때 괜찮아 보이지 않아요? 플레이 카드잖아요. 오히려 엄마가 없을 때 마치 내 세상인 것처럼 신나게 놀고 있어요. 좀 서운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서운해하지 않는 게 더 좋죠. 그러니까 어떤 뉘앙스냐면 바꿔 말하면 사고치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엄마 입장에서는. 그래서 보면 우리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하지 말라고 뛰어가고 있잖아요. 우리 애기는 뭐예요? 그냥 직진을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자기 혼자서 잘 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는 그렇게 별 다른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혼자서 뭐 물도 잘 먹을 거고, 뭐 밥이 있다면 밥도 혼자서 잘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expectation 카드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엄마가 딱 왔어요, 집에. 근데 얘 어때요? Expectation요. 뭐 좋은 기대? 여기서 좋은 기대라는 거는 이제 얘가 원하는 기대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를 언제 기다렸냐는 듯이 눈치를 주고 있죠. 어떤 눈치겠어요? 엄마는 지금 눈치를 피하고 있잖아. 무슨 눈치예요? 뭐 사가지고 온 거 없어? 오늘 뭐 먹을 거 없어? 집 지킨 거에 대한 보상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좀 다르게 보면 좀 뻔뻔한 거죠. 그래서 잘 지내고 있어요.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정말로 잘 지내고 있으니까 뭐 강아지들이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기준점을 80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만약에 사고치는 아이라면 오히려 보호자분의 마음 상태를 타로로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laughs> 자, 그리고 3번 카드 한번 볼게요. Do not want 카드. 뭐죠? Do not want 카드. 그 다음에 앵그리 카드 같이 한번 보실게요. 그쵸? 자, Do not want 카드 먼저 한번 볼게요. 저는 이 처음에 Do not want 카드를 만들었을 때 이 강아지의 표정을 보고 한참, 한참 동안 웃은 적이 있어요. 저는 이거를 이제 똥 씹은 표정이라고 하거든요. 자, 먼저 Do not want 카드. 원하지 않아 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 제가 느껴지는 걸 봤을 때는, 자, 우리 강아지들, 자, 우리 강아지 앞에, 자, 우리 강아지 주변에 여러 가지의 다양한 손모습이 있죠. 그쵸? 또 뭐 이거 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뭔가 제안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간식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손 모양이 있잖아요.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이제 강아지들한테 이제 뭔가 지시하는 것들, 이를테면 너 오줌 아무데나 싸놓고 가면 안 돼. 오줌 아무데나 싸면 안 돼. 너 사고 치면 안 돼. 이런 말들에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고 하네요. 가뜩이나 혼자 있는 것도 이제 기분이 좋지 않을 텐데 그렇게 말을 듣는다는 게 기분이 좋지가 않다는 거죠. 물론 엄마 다녀올게 이렇게 사랑스럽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혹시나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게 있다면 가급적이면 안 하시는 쪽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 앵그리 카드도 보면, 앵그리 카드를 보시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예요. 화나 있는 표정이지만, 그쵸? 화나 있는 표정이지만 우리 강아지 머리 위에 뭐가 있어요? 비가 내리고 있잖아요. 이 비가 의미하는 건 마음의 비를 뜻해요. 혼자 있는 것에 대한 쓸쓸하고 외로운 그런 마음인 거죠. 그래서 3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이제 혹시나 강아지 이제 외출을 하실 때 강아지나 뭐 다른 동물들한테 뭔가 이제 본의 아니게 뭔가 좀 지시하거나 그런 게 있으시다면 한번 잘 찾아보셔서 그런 게 있으시다면 그것만 줄여주셔도 굉장히 아이들 입장에서는 혼자 있을 때 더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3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제가 기준점을 65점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4번 카드 한번 볼게요. 지금이 이제 새벽 5시 반이다 보니까 눈이 한 반쯤 풀리고 혀도 <laughs> 많이 풀렸는데 그 부분 좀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투게더 카드 보이시죠? 그 다음에 Rest 카드. 자, 먼저 투게더 카드부터 한번 볼게요. 엄마랑 강아지가 같은 한 공간에 누워 있어요. 그쵸? 모자도 커플 모자를 쓰고 있잖아요. 그쵸? 이 투게더 카드는 함께하지 못해서 서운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이거는 아마 해설서에도 나올 텐데, 그래서 혼자 있는 게 서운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조금은 서운하겠죠. 서운은 하겠는데, 이제 보호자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수준의 그 서운함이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잘 지내고 있어요. 왜? 왜 그럴까요? 이 옆에 Rest 카드를 한번 보시면 이 강아지가 노란색 의자에 앉아 있죠. 앉아서 누워서 이렇게 자고 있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자기만의 공간에서 계속 잠을 자고 있다는 거예요. 편안하게. Rest, 휴식, 편안하다. 그렇죠? 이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엄마가 밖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정말로 엄마가 밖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시공간을 초월한 느낌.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는 비록 떨어져 있어도 엄마는 나를 항상 바라봐주고 있기 때문에 어디선가 멀리선가 어디선가 나를 바라봐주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편안하게 잘 수 있어. 나는 그냥 오히려 편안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밤에 엄마랑 같이 편안하게 또 잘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보호자분들에게도 좋고 아이들한테도 좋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쳐 잠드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엄마는 언젠간 돌아올 거야. 엄마랑 떨어져 있어도 엄마는 항상 나를 지켜봐주고 있고 나를 걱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별로 신경 쓰지 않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그쵸? 보호자분들에게도 좋고 우리 아이들한테도 좋겠죠. 자, 그래서 저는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저는 이제 기준점을 6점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자, 각자 선택하신 카드가 있으시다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고요. 혹시나 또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한 펫타로 영상 최대한 노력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할 테니 좀 자주 봐주시고요. 아마 사람 타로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다른 점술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컨텐츠는 많아요. 저 할 거는 되게 많은데 이게 촬영을 한다는 게 좀 부담이 되어서 아무래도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제가 언제 이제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를 해봤겠어요. 그렇죠? 네, 뭐 이것도 적응이 되면 하루에 하나씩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기다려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공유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펫타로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